자, 빅토리입니다. 빅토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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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 빠르니까 조심하셔야 되는데요. 잠시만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. 살짝 좌우.
<laughs> 유튜브에서 보던 <laughs> 내가 이걸 하고 있을 줄이야.
그쵸, 당연히 똑같죠. 자, 오른쪽, 왼쪽이. 자, 이쪽 가볼게요. 이쪽으로 할 때. 살짝 오른쪽으로 휘잖아요. 오른쪽이 반대쪽인 이렇게 딱딱딱. 좀 더 딱딱딱딱. 딱딱딱. 이렇게. 이 속도가 지금 50%가 되게 느린 것 같은데요? 되게 느리죠?
이게 느려요 이게?
예. 이게 되게 느린데? 이거 좀 빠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, 그러니까 제가 스텝 이따 한 다음에 올릴게요. 1채널에다 1채널 50%잖아요. 얘를요. 눌러서 다다다다 보시면 50%에서 더더더더 60, 70, 한 80 정도까지만 살짝. 그러니까 누르면은 입력되는 거예요.
네, 80.
이렇게 또 살짝.
이든아 일로 와.
자, 브레이크 해볼게요. 이 하고 움직이죠. 이 하고. 90.
이든아 일로 올라와. 너 일로 와.
이쪽으로 가세요. 이쪽, 이쪽. 자, 빠르죠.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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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코너. 다시 쭉. 근데 코너. 직진. 코너. 앗. 앗. 뒤로. 이제.
야, 이든아.
이제. 그쵸. 이거를 이제 부드럽게 이제 짧으니까요. 이제 이렇게 천천히 하는 거예요. 이거 좀 빠르니까요. 놓고 속도를, 자, 1채널이 아니라, 자, 80%가 아니라 40%로. 40%에서 입력해서 띠용. 예, 40%로 해보세요.
이거 봐, 너 저로 가봐.
얼굴 안 나오게.
어우.
저 위험한 브레이크 하시면 돼요. 넓은 데서 하셔야 될 것 같죠?
왜 이렇게 빨라요 이거?
그러니까 넓은 데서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이게 악셀처럼 조금만
네, 가면은 당기면, 예, 가면 당겨주고, 예, 살살살살 당기다 위험하면 브레이크 딱 잡으세요.
왜 후진이 안 와?
후진은 두 번 밀면 후진. 예.
아, 이거 연습을 해야 되겠다.
넓은 데서 하셔야 돼요. 솔직히 너무 짧아요, 그냥. 이거 넓은 게 이쪽으로 할까요? 이쪽으로. 저쪽으로. 자, 앞으로 가지고 가죠. 이쪽으로 가세요.
그렇죠. 넓은 곳을 이용해야 돼요.
가다가 앞 뒤로 하면 브레이크라고요?
예, 브레이크. 그래 한 번 더 하면 후진.
형, 나 이 불안해서 못 하겠어.
넓은 데서 해야 되겠죠.
응.
오케이. 짠.